어, 수용가근의 총합의 부하율은 각 수용가의 수용률 및 수용가 사이의 부등률이 변화할 때 옳은 것은 그랬어요. 그 결국은 부하율이 기준을 잡으라는 얘기네. 그럼 일단 수용률부터 좀 알아보겠습니다. 수용률은 수용률은 뭘 수용률이라 그러냐? 여기다가 최대 전력의 합입니다. 최대 전력의 합, 최합이라고 쓸게요. 여기는 설비 용량을 뜻합니다. 총 설비 용량. 내용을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. 글자보다도. 이건 집에 있는 가전제품, 가전 모두, 우리 집에 뭐 티비, 냉장고, 세탁기, 뭐 컴퓨터, 티비 등등 있잖아요. 자, 이런 걸 전부 다 합친 거. 최합은 뭐냐면 이게 동시에 가장 많이 쓸 때, 가장 많이 쓸 때 용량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만약에 변압기를 설치한다 그러면 집에 있는 전자제품 전부 다 용량만큼 쓰는 게 아니고 가장 많이 쓸 때, 최합일 때를 기준으로 한, 어, 해서 쓰면 되겠죠. 그래서 이게 티알 용량이 돼요. 티알 용량이 된다. 그 다음에 이제 한 개만 더 나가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헷갈리면 안 돼요. 부등률이 있습니다. 부등률. 부등률은 뭐냐면 수용가가 두 개 있다 그러면 각 수용가, 각 수용가의 최대 전력의 합, 이렇게 최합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요. 아래는 두 수용가의, 각 수용가의 두 수용가를 합친 에, 합성, 여기서 써야겠다. 합성 최대 전력. 차라리 이렇게 최합, 합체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요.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아래 거는 A 수용가하고 B 수용가가 있는데 두 수용가를 합성을 했을 때 최대가 나오는, 최대, 최대가 나오는 그 용량을 얘기하는 거고, 위에는 최대끼리 합친 거예요. A 수용가의 최대, B 수용가의 최대끼리 합친 거예요. 최대끼리 합친 거예요. 아셨죠? 최대끼리 합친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. 여기서는 미안하지만 아랫게 변압기 용량이 됩니다. 이게 상당히 헷갈려요. 처음 해보면 저도 막 이거 엄청 헷갈리더라고요. 이게 별거 아닌데 이상하게 사람이 한 번만 뒤집으면 머리가 뒤죽박죽이 돼요. 이제 익숙해져야죠. 여기서 이제 각 수용가의 최대 전력의 합인데 이게 문제에 보면은 각 수용가가 아니고 그냥 나오는 게 있으면 수용가 꼭 둘만 있으란 법은 없으니까 어쨌든 간에 각 수용가든지 수용가든지 이거는 뭐 되냐면요. 이거는 뭘 뜻하냐면 이거를 뜻하는 겁니다. 이거, 이거, 이거라고 생각하세요. 이거, 이거다.
그러면 만약에 문제에서는 각 수용과 최대 전력의 합이라고 주어지지 않고요. 주어지지 않고 뭐라고 쓰냐면 여기다가 수용률하고 설비 용량을 줘요. 설비 용량하고 수용률. 그럼 두 개를 곱한 값이 이 값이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. 맞잖아요. 이거는 이거 두 개를 곱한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래서 이거를 아셔야 되는 사실이고, 아랫게 변압기 용량이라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나왔냐면 부하율이 나오죠. 이제 부하율이 나오는데 여기서 보면 평균 전력이 있어요. 평균 전력 나누기, 이거는 문제가 안 돼. 아래 거를 잘 이해를 해야 돼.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어, 부하율에서는 합성 최대 전력을 해요. 합성 최대 전력. 그러면 합성 최대 전력은 뭐냐 이런 얘기인데, 이거는 여기서 어느 걸 뜻하느냐, 이걸 뜻합니다. 이거, 이거라는 거, 이게 이거라는 거. 그죠? 그러면은 저거라면 평균 전력은 평균 전력 나누기 합성 최저 전력이 적으니까 각각 최합에다가, 이거 뭐예요? 여기 일 번 그러죠. 일 번일 때. 그죠? 이거 나누기 뭐 해야 돼요? 부등률 해야죠. 이거를 이거로 나눠야 이게 합체가 나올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렇습니다. 어, 그러면 이걸 다시 번분수를 풀면 어떻게 나오냐면요. 이렇게 나와요. 이거 번분수를 푼다고. 그대로 똑같은 식인데, 그러면 평균 전력에다가 평균 전력에다가 곱하기 부등률이 나와요. 부등률. 한번 해보세요. 해볼 거 뭐 있나 뭐. 그 다음에 어떻게 나오냐면 어, 번분수 보면 요거 분의 일이니까, 그죠? 부등률하고 지금 평균 전력하고 이쪽으로 갔으니까 남은 게 뭐예요? 각각 최대 전력의 합. 그래서 각, 각 최합이 일로 오죠. 그죠? 그럼 부하율하고 이런 관계에 있다는 얘기. 여기 지금 이제 어, 어, 어떻게 됐어요? 여기 보면 합성 최대전력, 평균 전력 각각의 부등률 뭐 이렇게 쭉 들어갔잖아요. 그리고 각 최합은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설비 용량에다가 수용률을 곱한 거죠.
요거 아니에요, 요거. 이 좀 복잡합니다. 어떻게 생각하면, 자, 이러고 나서 이제 문제를 봐요. 일 번 부득률과 수용률이 에, 비례한다. 부득률과 수용률이. 부득률이 뭐 부득률이 맞네요. 부득률과 수용률에 비례한다. 뭐가 부하율이 주어져? 이게 주어져. 부하율이 어, 뭐 부득률과 부득률에 비례한다. 여기 있죠. 부득률에 비례하는 거. 부득률과 수용률에. 부득률에는 비례하는데 수용률에는 수용률이 어떻게 해요? 반비례하죠. 그러니까 이건 안 되지. 이건 안 되죠. 자, 부득률에 비례하고 부득률에 비례하죠. 여기 여기 있죠. 부득률이. 부득률에 비례하고 맞고 수용률에 반비례한다. 수용률 여기 있죠. 맞네. 그죠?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이 고난도 문제네요. 보니까 수용률에 비례하고 수용률에 비례 안 나죠. 여기 있죠. 여기 반비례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수용률이 여기 있으니까 아니라고. 이게 마우스가 어디로 간 거야? 이게 이게 마우스 보이죠? 이것도 틀렸어요. 그럼 부득률과 수용률에 반비례한다. 아니죠? 이것도 틀리고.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는 겁니다. 이게 상당히 헷갈리지, 머리 좀 많이 굴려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관계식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어야 돼요. 한번 그 부하율에 뭐 이게 말이 비슷비슷해 갖고 좀 파악을 내용을 잘 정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.